네?
아니?
아니요, 또 있어요.
여섯 개라겠죠?
지금
이게 세 번째.
세 번째. 아니, 하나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. 네 번째.
아, 저게 세 번이구나. 네.
그냥 앉아서 사우나를 하네요.
두 개 정도. 하나 반.
그만 뜨거운 괜찮냐고 그만 막
두 개 정도 여섯 번. 여섯 개 정도.
아까는 안 이랬던 것 같은데.
많으면 두 번이고, 아니면 하나 반 정도.
이거 빼고.
손님 막 엄청
아니, 이거 빼고.
이걸 연금 좀 봐라.
뜨겁구만.
엄마 이거 야채거리 야채가.
이거 빼고 하나 반.
보이도 안 해. 연기가 많아갖고.
그러니까.
응?
하나 반.
가운데 아침가라 뜨겁구만.
예.
이걸 이찰집에를 내고 또 이거 풀었으면 빨리 생기지 딱
뜨거라.
어, 정말 뜨거라.
뜨거라, 뜨거라, 뜨거라.
사람 아파가네.
이런 나냐.
손이 겁나게 뜨거운 것 같은데요?
뭘. 방급을 못 치겠네, 저기.
아까는 소리 갈아요.
없어요, 사람이.
한장에.
우미 참말 한자고 이렇게.
연금을 좀 봐라, 너그. 그러니까.
아, 그래요?
으, 예.
참말로. 응.
요즘은 못해요.
<laughs>
<laughs> 어?
옛날에 한둘이 경험했잖아.
사람 죽네.
사람 중에 정말로.
<laughs> 어?
촬영을
사람 죽으면 사람 죽어.
아직 안 됐잖아. 됐어?
아니, 뜨거워, 뜨거워, 넘다가.
너무해, 진짜.
진짜 너무하네.
<laughs>
안 됐지?
안 됐어요. 안 되긴 안 돼.
아이고, 아이고, 안 돼, 안 돼, 죽었어.
뜨거워, 뜨거워.
얘기들이 씨, 그걸 노장 쓰고.
죽여라, 정말. 죽여라.
아, 높은 자리 있을 때 좀 봐주시오.
아니, 그게 확실히 아니면 상관없고, 확실히 아닌데,
아이고, 이거 못 살겠네.
이게 그래봐야 두껍게 주먹주먹 날아온다.
확실히 전혀 상관없다면 가도 되는데, 하여튼,
응. 이건 그러든지 말든지.
그러니까,
응.
반드시 한다는 거 말을 해주세요.
인정맞게만 해보자.
내가 빵이 있었네. 아까 빵 못 먹었는데.
헛단지 이거 뜨거운 적도 없네.
가운데로 파, 가운데가.
응. 내가 얘기해요. 온다면서 내가 사온 게 아니잖아. 내가 찾아서 왔는데.
앞에 전 돌래.
네.
아니, 지금 드리고 싶어도 가서 공약가랑 가서 갖고 오고 싶은데.
시간이 없다는 거지. 뭐 아니면 모레 하면 되지. 모레 하겠다고. 내일 못하면 모레 하면 되잖아.
모레 강 교수님 같이.
아, 이렇게 같이.
네, 그게 그거 뭐.
아무튼 늘어지고.
지금 걸레로만 계속했죠?
이거 안 했지. 한 번 더 해.
네. 이거 한 번은 해야 되지 않나 이런. 이거 나무 세 번 나왔지?
예, 이거 이제 세 번째 들어간 겁니다.
아니 근데 저것이 아까 아니 저거 있는 거 어중간하더라.
들어간 겁니다.
저거 조절해야 되겠다.
아, 아주 그냥
가져가서 저것이 하나는 많고 두 개는 작대.
예. 예.
세 개로 조절하라고.
예. 세 개로, 예, 알겠습니다.
예.
조절해 달라고 하겠습니다.
얼른 얼른 갖고 와요.
예.
두 개로 하면은 많겠지.
많이 따고.
너무 뜨겁습니다.
아따, 이제 좀 많이 이제 살겠네, 이제.
이제 죽었다.
이제 살았어. 뭐 죽어.
불이 죽어. 니 죽었다는 소리 아니고.
아니야. 불은 똑같아, 이제 안 죽었어.
불은 똑같아. 근데 이것이 숨이 좀 죽었어.
똑같더라가 안 한다.
이제 숨이 죽은 게 그래, 이제.
야, 숨은 죽었는데.
아까 그 시금치 나물 맹키다.
내도 어떡하니?
딱 잘 가르쳐줘 놓고.
이바지 저쪽으로 줘야지.
오케이.
저기 배름바, 배름바.
싫어, 싫어, 싫어.
예.
어떻게 탁탁 막
오,
어느.
어?
저기라.
어딨어?
저기도 있네.
어?
뒤에도 있네. 오호, 앞에도 있네.
아, 어디나?
어메, 아까운 거 저기도 있네.
아이, 몰라, 몰라.
여기.
아, 나는 몰라, 몰라.
이렇게 나고 얼른.
아유.
예.